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죠. 한 주의 마지막은 항상 셀트리온헬스케어 점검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금일 종가가 딱 10만원 round figure, 지난주 종가가 98,800원 대비한다면 주봉상 플러스 1.21% 상승인데 사실 저번 주랑 이번 주 종가상 별반 차이가 없다고 봐야겠죠. 여전히 저희는 농사짓고 있습니다. 아직 수확할 때가 아니라고 봐요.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로 먼저 씨 뿌린 결과들이 올해 나오기 시작했고 이게 끝이라면 저희도 눈 돌리겠지만 램시마 SC 그리고 24조 원짜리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지금 뚜껑도 열리기 전인데 저희는 성급하지 않습니다. 헌데 JP모건에서 셀트리온은 19만원짜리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7만원짜리다. 이렇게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 JP모건의 리포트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하나씩 짚어보면서 반박할게요. 그 전에 자, 안 보이시죠? 그 전에 오늘 서정진 회장 3사합병 언급 이슈도 나왔고 코로나 항체 치료제 임상 1상 결과가 안정성을 입증했다는 이슈도 나왔고 이러한 보도에도 불구하고 JP모건 서울 창구에서는 오늘만 20만 4천 주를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창 이때 이거를 조금 바꿔볼게요. 한창 이때죠, 이때 왜 이렇게 내리는 거냐, 왜 이렇게 기관이 팔아 제끼는 거냐, 왜 이렇게 자전거래 하는 거냐 라고 할 때 공매도를 언급드렸고 그때 항상 같이 언급드렸던 게 신한금투. 근데 신한금투가 오늘만, 다시 볼까요? 오늘만 17만 주를 내놓았네요. 자, JP모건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신한금투도 오늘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뭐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자, 셀케 점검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가장 최근의 이슈를 하나씩 짚어본다면, 자, 셀트리온 코로나19 항체치료제 임상 1상 결과 안정성 입증. 하지만 기관과 외인은 이러한 이슈를 거들떠보지도 않았네요. 그리고 셀트리온 그룹 합병 초읽기, 서정진 회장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 설립을 검토 중이다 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제예요, 어제 10일날 증권사 제약바이오 담당 연구원들을 대상으로 한 긴급 긴급 간담회를 개최했어요. 서정진 회장이 JP모건 리포트에 얼마나 화가 났는지 긴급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하는데, 이때 서정진 회장이 3사합병에 대해서 직접 언급했다고 하는데, 사실 중요한 건 이 간담회도 JP모건의 말도 안 되는 투자 리포트에 대한 반박을 하고자 했던 간담회라는 거예요. 거기서 나온 내용인데 일단 이슈몰이는 안 됐어요. 안 됐지만 분명 추후에 재료분으로 언제든 꺼내먹을 수 있도록 깔아놓고 있다. 이 정도로 저희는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3사합병 관련해서는 올해 초에 언급이 나오고 그 이후에는 약간 뭔가 지지부진했어요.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이거 3사합병 그냥 말만 꺼낸 거 아니야? 이 흐지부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슈도 있었는데, 그걸 다시금 서정진 회장이 재료분으로, 언제든 꺼내먹을 수 있는 재료분으로 일단은 밖으로 꺼냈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려야 할 부분은 이틀 전에 셀트리온 그룹주들 주저앉혔던 이슈죠. JP모건 리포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엊그제 나온 이슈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아실 겁니다. JP모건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셀트리온의 목표 주가를 현재 어제의 주가 수준에서 60% 수준인 19만원으로 제시를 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7만원을 제시했습니다. 일단 목표 주가를 하향한 이유 세 가지 정도로 보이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포트 내용을 보면은 이유가 뭔고 하니 올해 들어 코스피가 9% 올랐는데 셀트리온은 주가가 76% 상승했다. 참 어이가 없어요. 코로나 테마로 비정상적으로 100%, 200%, 300% 넘게 상승한 종목들이 지금 정말 시장의 수두룩인데, 아니면 카카오나 이런 언택트 종목들도 엄청 올랐는데 이런 거는 설명을 어떻게 해야 하냐도 문제인 거고, 그렇다고 셀트리온이 올해 초에 랠리 시작할 때 코로나 이슈에 편입돼서 움직였나요? 아닙니다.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이런 쓰리마라고 하는 제품 라인업의 매출 성과를 기대했던 겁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기대감이었나요? 결과는 실적으로 증명해 줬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둘 다. 그럼 반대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목표 주가가 7만원? 그래요. 7만원까지 내려간다면 이걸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7만원까지 내려간다면 누가 가장 기뻐할까요? 뭐 대충 답은 나왔죠. 그리고 유럽 시장에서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다. 유럽 시장 점유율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다. 이러는데 바이오시밀러 경쟁 심화에 따른 마진 압박, 그리고 1조 8천억 수준까지 늘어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등 구조적 위험이 있다. 이게 이 리포트의 핵심인데, 자, 유럽 시장 점유율 상승세 둔화? 제가 셀트리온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똑같아요. 지금 램시마는 유럽 점유율 60% 이미 먹었습니다. 오리지널도 제낀 상태예요. 얘네 말만 따라 둔화되었다? 그럼 이 경쟁 시장에서 60% 이상을 달성해야 된다면 뭐 100%까지 바라봐야 된다는 건가요?
그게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지금의 유럽 시장 점유율도 매우 긍정적인데 중요한 건 이 점유율이 하락했나요? 새로운 경쟁 품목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브랜드도 나와가지고 갑자기 얘네 60% 먹던 거를 30% 이렇게 줄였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왜 그런 얘기는 없냐는 거죠. 이딴 식으로 리포트 작성하면 어떤 기업도 지금은 다 고평가예요. 거기다가 왜 북미 시장은 왜 얘기 안 하냐는 게 가장 궁금해요. 지금 트룩시마가 매출 증가 추이가 북미 시장에서 성장을 이끌고 있는데 이 시장, 왜 북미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는 얘기는 왜 안 하고 있냐는 거죠. 어이가 없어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경쟁이 심화에 따른 마진 압박? 이것도 제가 셀트리온에서 설명드린 건데, 자, 바이오시밀러는 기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통 단가가 낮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모르셨다면 알고 계시면 돼요. 경쟁 심화? 이 경쟁이라고 하는 부분은 단가가 낮아지는 부분이 아니라 얼마나 처방의 자사, 셀트리온의 약품이 쓰이느냐 처방되느냐의 경쟁이고, 이 때문에 로비도 활성화된 게 북미 시장이에요. 대표적으로. 로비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명한 의학자들을 포섭해서 조금 더 경쟁력 높은 셀링, 판매, 영업망을 구축한다는 거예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잘하고 있어요, 현재. 다시 돌아가서 경쟁 심화에 따른 마진 압박? 자, 마진이란 게 뭔지 아시죠? 남겨 먹는 거. 이걸 마진이라고 하는데 마진 압박? 자, 단가 낮아져요. 이건 맞아요. 단가 낮아진다. 허나 그에 따른 초기 셀링 구축 비용, 초기에 영업을 하기 위한 셀링 구축 비용도 시간이 지나면 낮아져요. 그리고 생산 개발 비용 또한 낮아져요. 시간이 지나면 낮아져요. 얘네가 말하는 마진? 자, 이건 저만 알고 있다, 뭐 이거 아니에요. 사업하시는 분들, 아니 장사하시는 분들, 아니 그냥 일반적으로 마진이란 개념을 아시는 분들은 의아해 하실 거예요. 마진 압박? 이게 도대체 여기서 왜, 참, 그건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1조 8천억까지 늘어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부담. 자, 이게 지금 나온 이슈가 아니고 2년 전, 3년 전, 2017년도, 2018년도부터 나온 이슈예요. 재고 증가에 따른 부담감 대해서는 셀트리온은 입찰 시장에서 일정 규모 이상의 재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필요 조건이다. 그리고 전략적으로 경쟁사 대비 더 많은 재고를 보유함으로써 더 나은 대응 능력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경쟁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 따라서 재고를 보유하면 할수록 시장 점유율 확대에 유리하다. 여기까지가 회사 입장이었는데 이때는 저희도 조금 부정적이었던 건 맞아요.
왜냐면 약간 뭔가 구린감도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왜냐면은 헬스케어가 재고를 반제품으로 인식해서 이후에 재가공을 한다? 만약 그렇게 가정한다면 실제 판매 가격이 하락할지라도 재고 자산의 손실 처리를 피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이죠. 지금의 매출 바운더리 어느 정도냐, 이걸 확인해야죠. 지금 1조 매출을 찍고 2조까지 바라보고 있는 와중에서 1조 8천억의 재고 부담? 이게 지금 그때와 지금은 다른데 이걸 지금 언급한다? 이건 조금 아니라고 봐요. 결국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가 내려갔을 때 가장 셀트리온과 셀트리온헬스케어 주가가 내려갔을 때 가장 누가 기뻐할까를 생각해 본다면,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현재 공매도 잔고가 315만 9,369주가 있네요. 자, 대략 315만 주라고 할게요. 316만 주 정도 쌓여있는 공매도 잔고. 이 공매 세력이 가장 기뻐하겠죠? 말 그대로 주가가 내려간다면. 현재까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움직임 지지부진합니다. 맞아요. 지지부진해요. 답답한 거 맞습니다. 답답하다고 감정적으로 매도 판단한다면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본인의 판단이죠. 다만 저희는 여전히 정리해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기대하는 부분이 더 큽니다. 다만 다음 주에도 반등 요소 딱히 보이는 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락 요소도 딱히 없습니다. 지금은 더 큰 도약을 위한 기다림이라고 보고 다음을 기약하는 요소, 코로나 치료제, 3사합병, 저희는 여기에 집중하진 않아요. 사실 애초 우리가 이때 투자했던 투자 포인트에 없던, 어떻게 보면 덤으로 가져가는 부분이 코로나 치료제, 3사합병 이런 이슈고, 집중했던 이유, 일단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의 해외 점유율 확대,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다음도 기대하는 이유, 램시마 SC 그리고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우리가 왜 이 상황에 집중하는지 기대를 하는지는 이전에 저희 영상들을 통해서 다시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 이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기다림이 필요할 때지, 답답하다 뭐다 해서 감정적으로 판단할 때는 결코 아니라고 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실시간 댓글 리딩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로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추천 종목은 시초가 단타 매매를 주로 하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듯하고, 오늘의 무료 추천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이 9월 11일이죠. 네, 드림시큐리티, 동화약품, 우리손 FNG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 익절, 한 종목 손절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